안녕하세요. SNP 미뇽쌤입니다. 오늘 벌써 100일 수련 시작한 지 <clears throat> 30일 차더라고요. 제가 있는 곳은 조금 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날씨가 어떨지. 자, 우선 오늘은 저는 도깨비 폼롤러를 사용할 건데 굴러가는 스틱이나 식구 롤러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굴러가는 도구 혹시 없으시면 그냥 웨이브 베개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대로 오른쪽 무릎을 쭉 뻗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가락 끝을 잡고 왼손으로는 오른쪽 무릎 위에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지그시 눌러내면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살살 굴려보세요. 그래서 아킬레스건 있는 부분을 풀어준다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 본인이 누르실 수 있는 만큼, 굴릴 수 있는 만큼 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번만 더 굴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자, 이번엔 왼쪽 발목 뒤를 도구 위에 올려주시고 왼손으로 다시 발끝 잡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살짝 눌러내면서 딱 뒤꿈치 바로 윗부분을 살살살살 굴려줄게요. 다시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자, 그대로 이번에는 엎드려서 허벅지 앞면을 굴려줄 건데요. 그대로 허벅지 중앙 부분에 도구가 닿도록 위치를 맞춰주시고 엎드려서 팔꿈치 바닥. 처음에는 무릎을 쭉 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에서 허벅지 상단까지 움직이실 수 있는 만큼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 살짝 주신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굴려볼게요. 하나. 자극이 너무 강하신 분들은 그냥 엎드려서 좌우로 왔다 갔다 문질러 주셔도 괜찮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허벅지 안쪽이 닿게 굴려줄 거라서 폼 롤러에서 다리를 좀 넓게 벌려주시고요. 엄지발가락 쪽 방향이 바닥을 향하는 복숭아뼈 부분이 천장을 향하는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허벅지 안쪽 부분에 쭉 닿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좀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저도 빨리 움직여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 혹시 자극이 강한 분들은 이렇게 엄지발가락 부분을 바닥에 살짝 내려놓고 내려놓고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대신 포인트는 발의 안쪽 엄지발가락 부분이 바닥을 향하는 모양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아프니까 딱 5번만 돌릴게요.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똑같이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살짝 바깥쪽 허벅지가 닿도록 복숭아뼈 부분을 살짝 바닥 쪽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모양을 만들어주시면요. 아까 안쪽처럼 많이 닿지는 않지만 아주 살짝은 바깥쪽 옆면으로 향하는 부분이 닿는 모양이 돼요. 그 상태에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자, 그대로 폼 롤러를, 도구를 옆으로 빼시고 그대로 바닥에 엎드려 볼게요. 그대로 엎드리시고요. 엎드리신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오른발을 왼쪽 무릎 뒤쪽 오금 있는 부분에 내려놔 보세요. 그리고 양손 폭에서 손등 위에 이마, 상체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요. 거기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의 안쪽을 바닥에서 살짝 떼려고 하는 힘을 써보세요. 처음에는 안 떨어지셔서 <laughs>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엉덩이에 힘을 계속 준 상태로 오른 무릎의 안쪽을 바닥에서 떼려고 하고 떨어지고, 다시 떼려고 하고 떨어지고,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으세요. 엉덩이 쥐나시는 분들도 많고요. 종아리나 발바닥에 쥐가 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혹시 쥐날 것 같은 느낌 드시면 멈춰서 꼭 풀고 다시 해주세요. 자, 이번에 오른다리 무릎을 펴고 왼무릎을 접어서 왼발을 오른 무릎 뒤 오금 부분에 올려주시고 다시 왼쪽 무릎을 바닥에서 살짝 떼고 떨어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다시 내려와서 왼다리를 펴주세요. 저도 엄청 집중해서 해야 돼서 중간에 말을 하기가 쉽지 않네요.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고 해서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은 엉덩이 근육을 쓰는 방법, 엉덩이 근육을 쓰는 방법을 잃어버린, 잊어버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우리 양쪽 한 번씩만 더 같이 해줄게요. 다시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발을 왼쪽 무릎 뒤쪽 오금 있는 부분에 내려놓고 오른 무릎의 안쪽을 떼서 up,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내려와서 다시 오른다리 펴고 왼쪽 무릎 접어서 왼쪽 발을 오른 무릎 뒤 오금에 올려주시고 다시 왼무릎 떼서 up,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내려놓고 왼다리 펴서 다리 퉁퉁퉁퉁퉁퉁 쳐주세요. 자, 그대로 손바닥 짚고 일어나겠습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 내려놓고 앉으셔서요. 무릎을 세워주시고 발과 무릎을 좀 넓게 벌려보세요. 양손 엉덩이 뒤로 바닥 짚어주시고 발 무릎 좀 넓게 벌려서 그대로 두 다리를 다 오른쪽으로 쓰러뜨렸을 때 오른쪽 복숭아뼈와 무릎 허벅지 바깥쪽이 바닥, 왼쪽 무릎의 안쪽, 종아리 안쪽을 바닥에 지그시 한번 눌러보세요. 호흡을 천천히 후 돌아와서 반대 왼쪽으로 두 다리를 다 쓰러뜨렸을 때 왼쪽 무릎 종아리 바깥쪽, 오른 무릎의 안쪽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보세요. 이때 오른쪽 엉덩이가 너무 많이 뜨지 않도록 살짝 누르는 힘을 이용해 주셔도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다시 왼쪽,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 자, 이번에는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이 허벅지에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다리를 왼쪽으로 쓰러뜨려 보세요. 그럼 오른발과 왼쪽 무릎의 바깥쪽 부분이 바닥에 먼저 내려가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의 안쪽도 바닥 방향으로 꾹 눌러내서 골반과 몸통이 회전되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천천히 느낄 거예요. 자, 그대로 올라와서 오른발 내리고 다시 왼쪽 발목을 오른 무릎이 허벅지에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먼저 쓰러뜨리면 오른쪽 종아리의 바깥쪽과 왼발이 바닥에 먼저 닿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 무릎의 안쪽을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낼 수 있는 만큼 호흡을 후 하고 내쉬며 눌러낼게요. 그대로 천천히 올라올 거고, 방금 했던 다리 모양 그대로 구르기를 해볼 건데요. 혹시 종아리 뒤쪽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밴드나 수건을 걸어서 잡아주셔도 돼요. 자, 우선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 발목을 왼쪽 무릎이 허벅지에 올려주시고 양손은 왼쪽 허벅지 뒤에 깍지 껴서 잡아줄 거예요. 자, 그대로 시선은 왼쪽 무릎을 바라보시고요. 다시 똑같이 구르기 할 때처럼 복부에 힘 꽉 주고 그대로 천천히 왼다리 펴면서 넘어갔다가 올라갈 거예요. 다시 둘, 호흡 후, 셋. 오른쪽 무릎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내는 힘을 같이 한번 줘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넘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자, 그대로 올라와서 무릎 풀어주시고 우리 반대 왼쪽 무릎을 접어서 왼쪽 발목을 오른 무릎이 허벅지에 올려주세요. 다리를 올린 방향에 따라서 좀 더 불편하신 느낌이 드는 방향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저도 왼쪽 다리를 올렸을 때가 왼쪽 고관절 엉덩이 바깥쪽 주변이 훨씬 더 뻐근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양손 오른쪽 허벅지 뒤에 깍지, 시선 오른 무릎 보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다시 오른 무릎 펴면서 넘어갔다가 접으면서 올라올게요. 둘, 호흡 후, 셋, 넷, 다섯, 다시 up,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섯 개만 더 넘어갈게요. 하나, 그대로 후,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올라오셔서 도구 가지고 뒤로 놓을게요. L-move 동작을 할 건데 방금 우리 구르기 했던 대로 다리를 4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골반이랑 고관절 주변에 조금 움직임을 주면서 L-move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우선 골반 아래 도구 내려놓으시고 호흡 조금 천천히 하면서 숨 좀 고르게 해줄게요. 자, 그대로 무릎 90도 모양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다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오른 발목을 왼쪽 무릎 위 허벅지에 그대로 왼다리 모양, 왼쪽 무릎 90도 모양 위로 올라올게요. 이때 하나, 오른 무릎이 이렇게 가슴 쪽으로 향하는 혹은 떨어지는 모양이 아니라 최대한 앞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면서 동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 호흡을 천천히 마시며 왼쪽 다리 무릎 고정한 채로 고관절 펴면서 내려갔다가 천천히 up. 다시 둘, 마시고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그대로 오른발 바닥 내리시고 다리 가볍게 좌우로 툴툴 털어주시고 오른쪽 발목, 그러니까 접혀있는 쪽 다리 발목으로 너무 허벅지를 세게 누르시면 지금 왼쪽 같은 경우 왼쪽 했을 때 왼쪽 허벅지 앞이 너무 아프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발목으로 허벅지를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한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중앙에서 다시 반대쪽 왼무릎을 접어서 왼쪽 발목을 오른 무릎이 허벅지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오른 다리 무릎 90도 위로 올라올게요. 다시 천천히 호흡을 그대로 마시며 내려갔다가 up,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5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그대로 왼발 바닥 내리시고 다리 앞으로 천천히 접었다 폈다 혹은 좌우로 움직이면서 다리 살살 풀어주세요. 자, 오늘 마무리 동작으로는 누워서 하는 고관절 골반 수정 동작을 같이 해줄 건데 무릎 세워서 도구 먼저 옆으로 꺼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뒤로 접어보세요. 오른 뒤꿈치가 내 오른쪽 엉덩이 가까이로 오도록. 그리고 여기서 왼쪽 무릎을 접어서 왼발이 오른쪽 허벅지 위쪽 서혜부 근처, 불편하신 분들은 오른 무릎 근처 위에 왼발을 내려놓으셔도 돼요. 오른쪽 허벅지 앞이 좀 많이 당기고 뻐근한 느낌, 그리고 아마 오른쪽 엉덩이가 뜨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오른쪽 엉덩이도 내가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낼 수 있으면 지그시 눌러보세요. 그대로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껴주시고요. 천천히 호흡과 함께 상체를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누워 계신 상태에서 오른 팔꿈치가 내 오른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만큼 가셨으면 왼쪽 팔꿈치를 최대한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낼게요. 그대로 10번만 호흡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먼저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왼발 풀고 오른 무릎 세우고 다시 왼다리 뒤로 접어서 왼쪽 뒤꿈치가 왼쪽 엉덩이 가까이, 오른 무릎을 접어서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자, 그대로 깍지 낀 손 뒤통수 아래 똑같이 있을 거고 천천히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해서 왼쪽 팔꿈치가 왼발 가까이 갈 수 있는 만큼 가시고 오른 팔꿈치를 조금 더 바닥 쪽, 왼쪽 엉덩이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눌러서 다시 10번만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그대로 다리 풀어서 앞으로 탈탈탈 털어주시고 갑자기 사레가 들어서 죄송해요. 자, 천천히 일어날게요. 추가적으로 시간 여유가 되시고 이완이 조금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이완을 조금 더 하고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특강이 있어서 특강 준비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같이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같이 운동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내일도 같이 운동해요. 안녕!